자, 121쪽. 자, 유형 20입니다. 자, 유형 20번. 요거 다 중요해요. 유형 20번, 860, 867번. 이거 다 중요합니다. 한 라인이. 자, 요거 미리 풀어놨어요. 얘는 인수분해 이렇게 되고요. 얘는 둘 중에 하나겠죠. 사이값. 1A 아니면 A1 이렇게 스타일 꼭 잡아놓으시고요. 자, 공통 범위에 정수가 오직 하나 있어야 됩니다. 자, 됐나요? 자, 계속 강조합니다만 요거 미리 풀 수 있어야 되고요. 자, 이런 거 할 때 뭐부터 그린다고요? 완벽한 놈부터 그리죠. 완벽한 놈 누구? 새카맣게, 새카맣게 2, 5, 사이값. 됐죠? 자, 얘는 어떻게 돼요? 1이 어떻게 했어요? 1 여기 있고요. 요렇게 되겠다. 공통범위 정수 한 개. 얘는요. 얘는 안 되겠다. 봐라. 1이 여기 있으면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. A1. 그쵸? 그래서 얘는 안 돼요. 얘만 되는 거예요. 자, 어떻게 오면 되겠어요? 2, 5 이거 허옇구나. 자, 허옇고, 허옇고. 자, 어떻게? 여기에 뭐가 오게끔? 1이 새카맣게 오게끔 하고, 이렇게 하면은 공통 범위가 생길 거고요. 공통 범위 안에 누구만? 정수 하나. 이 다음에 누구겠어요? 자, 3이 여기 있겠고요. 4가 여기 있으면 되겠다. 자, 요거 이해 가시나요? 자, 요거 이해 가셨어요? 자, 그러면 요 A는 일단 누구와 누구 사이? 3과 4 사이이고요. 여기 등호 붙으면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에요. 아, 그래서 3 먹을 수 있겠다. 여기 등호 붙은 건 괜찮고요. 여기 등호 붙으면 안 돼요. 4까지도 공통범위가 될 거니까. 이렇게. 4는 안 되겠다. 답이 요거예요. 그러니까 얘는 요 A, 정수 A는 누구예요? 그러니까 일단 정수 A는 3이에요. 식이 없어요. 그냥 생각하는 겁니다. 요거 이해됐어요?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좀 크게 그려볼까요? 그러면 넓게. 자, 완벽한 거 누구? 2와 5. 얘는 안 되죠? 1과 A 하면 공통범위 안 생기잖아요. 그쵸? 얘는 안 되고요. 자, 얘를 써야 되는데요.
이게 허연데 왜 자꾸 내가 까먹게 하니? 허옇고 허옇고. 또 빨간색 해볼까요? 빨간색으로 여기 얼마? 1. 이런 식으로 해야 요 공통 범위가 생기고요. 공통 범위 안에는 정수가 하나예요. 2는 정수 포함이 안 될 거 아니에요. 3, 4 이러면 되겠다. 그쵸? 그래서 A는 3과 4 사이인데 이렇게 그려줘도 괜찮죠. 공통 이렇게 되면서 3 하나만 되니까. 하지만 얘는 안 돼요. 4까지 더 포함되니까. 됐죠? 끝! 직접 해보세요. 자, 그 다음 문제 갈게요. 자, 요것도 미리 인수분해 해놨고요. 밑에 거는 요 스타일 아니면 요 스타일이에요. 자, 공통 범위 안에 정수는 마3과 마2만 있어야 된대요. 그럼 마3과 마2를 미리 써놓을게요. 여기 마2, 여기 얼마? 마3. 자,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이거 안 되죠? 2분의 5는 여기 있어요. 그러면 2분의 5는 여기 있으니까, 자, 이러면 이거 먹을 수가 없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얘는 안 돼요. 됐나요? 그럼 이건데, 자, 공통 범위에 요걸 두 개를 먹어야 돼요. 그럼 2분의 5 이렇게 될 거고요. 그쵸? 자, 그럼 여기는 신경 쓸 필요 없겠네요. 자, 그럼 A라는 놈이 요 두 놈을 먹어야 되니까 여기 마4고요. 그쵸? 그럼 요 A라는 놈이 요 사이에 싹 들어오면 되겠네요. 그럼 공통 범위가 여기 되면서 공통 범위 안에 정수 두 개, 마3, 마2가 딱 들어오네요. 자, 그럼 A는 누구와 누구 사이? 마4와 마3 사이이고요. 자, 얘 하얀 거죠? 여기 등호 붙어도 되겠다, 이렇게. 그럼 마4가 포함 안 될 거니까. 마4는 등호 붙어도 되지만 여기 등호 붙으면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, 그림이. 마3은 못 먹죠? 자, 그래서 답이 바로 요거가 돼버립니다. 식이 없어요. 계속 얘기하지만. 자, 직접 해보시고요. 자, 69번은 어렵죠? 자, 얘도 사이값, 사이값이에요. 그쵸? 근데, 공통범위에 포함된 정수가 다 합친 게 15래요. 그러면 공통범위 정수가 2개에서 15인지, 3개에서 15인지, 4개에서 15인지 알 수가 없어요. 얘는 공통범위 안에 들어있는 정수의 개수도 몰라요. 근데 합친 게 15개래요. 자, 얘는 어떻게 접근할까요?
얘를 파란 거라고 하고 얘를 빨간 거라고 해볼게요. 그러면 잘 보세요, 이거. 얘는 스타일이 셋 중에 하나일 거예요. 누구부터 그리죠? 빨간 거. 마이 7. 이거예요. 그쵸? 자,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세요. 자, 빨간 거 완벽한 거부터 그리시고, 자, 어떻게 생각할까요? 그럼 빨간 걸 중심으로 공통 범위가 왼쪽에 있을 때, 공통 범위가 왼쪽에 있을 때, 또 아이 힘드네. 색깔 자꾸 하니까. 빨간 걸 중심으로 공통 범위가 오른쪽에 있을 때, 하나는 좀 이따 할게요. 일단 이 두 개부터 할게요. 자, 빨간 걸 중심으로 왼쪽에 있을 때, 빨간 걸 중심으로 공통 범위가 오른쪽에 있을 때, 일단 이 두 경우부터 할게요. 그럼 얘는 공통 범위가 누구부터 시작되겠어요? 마이. 자, 정수합이 15예요. 마이, 마일, 0. 합치면 아직 마이너스죠? 1, 2. 잘 봐. 에이, 마이 더하기 마일 더하기 0 더하기 1 더하기 2. 여기까지 해야 0이죠? 자, 15 나와야 돼요. 3, 4, 5. 여기까지 더하면 얼마예요? 7, 12. 그 다음에 6을 더하면 15가 넘어가죠. 얘 안 돼요. 다시. 그럼 여기 공통범위 정수가 마일, 마이부터 시작. 마이, 마일, 이렇게 순서대로 올라갈 거 아니에요. 자, 여기까지 더한 게 얼마? 0. 자, 그러면 3, 4, 5, 12. 15 돼야 되는데, 아, 안 되죠, 이거. 자, 그럼 얘 하자, 얘. 공통범위에 그럼 어떻게 되겠어? 7, 6, 5, 이런 식으로 되겠죠. 자, 그럼 7 더하기 6. 벌써 얼마예요? 여기까지 더한 게. 13이죠. 그 다음에 5 나오는데요? 7, 6, 5, 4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에요. 13, 15, 얘도 안 돼요. 자, 그럼 봐봐. 빨간 거를 중심으로 왼쪽, 빨간 걸 중심으로 오른쪽 다 안 되죠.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될 수밖에 없어요. 잘 봐요.
어느 한 놈이 다른 한 놈을 먹는 거. 다시 말해서 빨간 게 어떻게 돼 있겠어요? 마이, 마칠 이렇게 돼 있을 때 어떻게? 아, 이거 여기다 놓을게요. 에이, 다시 힘들다. 마이, 마칠. 자, 빨간 거 중심으로 왼쪽 오른쪽 다 안 됐죠? 자, 이번에는 파랑색 얘를 다 먹으면 어떻게 돼요? 다 먹으면 그 공통범위가 빨간색이잖아요. 얘네 다 음수잖아요. 더해서 15 나와 안 나와? 절대 안 나오죠. 얘도 안 돼. 얘네 다 뭐니까? 음수니까 다 안 되죠. 자, 마지막 하나 남았다. 자, 그래서 이 문제가 바로 추론 문제예요. 추론 문제. 이 문제가 바로 무슨 문제? 추론 문제입니다. 자, 마이에서, 아, 미안하다. 여기 7이네. 오! 해봐야겠다. 다 더해보자. 마이, 마일, 0, 1, 2. 여기까지 0이죠? 그 다음 어떻게 돼요? 1, 2, 3, 4, 5, 6, 7 더하면 15 넘어가겠죠? 얘도 안 돼요. 그래서 방법은 이제 하나 남았어요. 마이 7. 색깔 맞춰. 어떻게? 파란 게 먹히는 거예요. 아이고, 파란색으로 해야 되는데. 그냥 하자. 요 방법밖에 없어요. 근데 얘랑 얘랑 몇 칸 차이죠? A-1, A, A 플러스 1. 세 칸이죠? 자, 그럼 요 세 칸, 요 세 개가 정수가 다 더한 게 15면 되지 않겠어요? A가 무슨 수래요? 정수래요. 자, A가 정수예요. 자, 그러면 A-1도 뭐예요? A-1도 정수. 그래서 A-1 더하기 A 더하기 A 플러스 1. 요 세 개가 다 먹힐 거 아니에요. 그쵸? 이게 얼마 나오면 돼요? 15. 그러면 3A는 15. 그래서 A는 얼마 이거? 5. 답지에는 아마 이런 것들이 다 안 나왔을 거예요. 근데 제가 보기에는 왜 안 되는지 생각한 요 세 개가 중요하지 않겠어요? 요거는 생각을 좀 많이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한번 해보세요.